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명성이 이스라엘 지경을 넘어서 주위 나라에까지 이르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스바가 어떤 나라인지 잘 알 수가 없지요. 혹자는 아라비아 반도 남서쪽 모퉁이 지금의 예멘에 위치한 사베안 왕국으로 보기도 하고요. 또 요세푸스 같은 사람은 스바를 에티오피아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솔로몬의 명성이 이렇게 이스라엘 지경을 넘어서 이제 멀리 아라비아 반도 혹은 아프리카 대륙에 이르기까지 되었고, 솔로몬의 명성을 확인하기 위하여 여왕이 직접 찾아올 정도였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셨던 말씀을 이루어 주신 것이지요. 열왕기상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그 은혜와 복이 실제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저는 바라기는 우리 신애교회 성도님들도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복을 받고 솔로몬처럼 주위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솔로몬보다도 솔로몬을 찾아왔던 이 스바 여왕에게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바라고 하는 나라가 아라비아 반도의 사베안 왕국으로 보든지 아프리카 대륙의 에티오피아로 보든지 스바의 여왕이 직접 솔로몬을 방문한 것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베안 왕국으로 본다면은 여러분, 사베안 왕국에서부터 이스라엘까지의 거리가 2500km가 된다고 합니다. 2500km입니다. 엄청난 거리가 아닙니까? 에티오피아로 본다면 거의 4000km에 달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서울에서 부산까지를 보통 우리가 400km다, 450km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잖아요. 그냥 쉽게 400km라고 잡는다고 하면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의 그 지혜를 듣기 위하여 가깝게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의 6배, 멀게는 10배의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여왕이 직접 예루살렘을 찾아왔다 것이라는 거지요. 아무리 빠르게 잡아도요, 짧게는 20일이 걸리는 것이고 길게는 40일이 걸리는 대장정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솔로몬의 명성이 자자하다기로서니 누가 그렇게 먼 거리를, 그것도 그 길이 대부분 위험하고 험한 사막 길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찾아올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궁금하니까, 그냥 바람이나 쐬볼까, 마실이나 갈까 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가 결코 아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바 여왕이 어떤 사람인지는 분명하게 다 알 수는 없지만 이 한 가지 사실만 가지고도 스바 여왕이 얼마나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이었는지를 알 수 있겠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스바 여왕의 방문을 묵상하면서 문득 솔로몬의 1000번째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한 것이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무려 1000번의 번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이에 감동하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줄까 구하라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맡기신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렇게 구했었잖아요. 1000번째로 하나님께 구한 것이 듣는 마음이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스바의 여왕이 그 멀고 험한 길을 왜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느냐? 스바 여왕의 마음도 솔로몬 왕의 마음과 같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스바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스바 나라를 잘 통치할 수 있을까? 그 지혜를 얻기 위하여 그 먼 거리를, 그 험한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어떤 마음으로요? 듣는 마음으로 내가 좀 솔로몬 왕의 그 지혜를 들어야 되겠다. 듣는 마음으로 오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듣는 마음으로 지혜를 구했던 스바 여왕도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9절 말씀을 보십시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내가 솔로몬의 지혜를 좀 들어야 되겠다. 솔로몬의 그 소문이, 명성이 정말 과연 맞는 것인지 내가 확인해 봐야 되겠다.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자 이 그 먼 거리를 찾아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솔로몬을 직접 만나고 보니까 누굴 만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예, 스바 여왕은요, 솔로몬처럼 듣는 마음으로 자기 백성들 잘 다스리기 원하여 지혜를 구하고자 왔는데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열심이 있기에, 그런 수고를 아끼지 않았을 때, 듣는 마음을 가지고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긍휼히 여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이 스바 여왕에 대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12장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판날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야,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왔었는데 솔로몬보다 더 큰 내가 있는데 너희는 왜 듣는 마음이 없느냐 이거예요. 왜 지혜를 구하고자 하는 그런 열심이 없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스바 여왕의 마음, 스바 여왕의 열심에 대해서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은혜로운 사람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은혜로워집니다. 예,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을 가까이 했던 스바 여왕, 지혜를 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잖아요. 은혜로운 사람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그의 삶이 은혜로워지지요. 그의 신앙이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러나 불평과 원망이 끊이지 않는 사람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요, 똑같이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누구와 친하게 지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진 시간과 힘과 물질을 누구에게 투자하고 있습니까? 저는 바라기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가까이 했던 것처럼 솔로몬의 그 지혜를 듣기 위하여 시간을 들이고 그리고 열심을 다하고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달려왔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를 가까이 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가까이 했던 스바 여왕에게 하나님을 드러내 보여주셨던 것처럼 은혜의 사람을 가까이 하는 사람, 우리에게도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도 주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도 감사의 사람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이 복된 하루를 하나님의 사람들과 더불어 더욱더 가까이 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